안녕하세요. 백가이버 세상만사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오크밸리 중급 코스에서 제가 직접 어, 타면서 촬영을 하고 어, 여러가지 용어를 설명드리면서 라이딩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출발! 제가 지금 왼발을 앞으로 타고 있죠. 이걸 레귤러라고 합니다. 왼발 앞으로 보이시죠? 왼발. 왼발이 앞으로 가는 걸 이걸 레귤러라고 하고, 어, 요렇게 다시 바꿔서 이 오른발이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것을 구피라고 그래요. 저는 구피에서도 턴이 가능합니다. 보시죠. 턴을 할 수 있습니다. 구피로 한번 조금 타볼게요. 어, 쭉 길게 길게 타는 걸 갖다가 롱 턴이라고 하는데 롱 턴을 해볼게요. 잘 보이시죠? 어, 이렇게 턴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가고 가고 다시 이렇게 턴을 하고, 자, 여기서 회오리 턴 몇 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턴을 하고 싶어도 이 설질이 지금 퍽퍽해 가지고 돌지를 않아요. 그래서 지금 잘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번에 반대 방향으로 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한 바퀴만 더. 다섯 바퀴. 보이시죠? 자, 이렇게. 자, 제가 그러면은 지금부터 롱턴을 하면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제이님 뒤에 있습니다. 제이님 뒤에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요? 지금 카메라 안쪽 촬영을 하기 때문에 안 보일 수 있어요. 부딪힐 뻔해서 섰습니다.
턴하고, 턴을 할 때는 무릎을 굽혀주고, 턴을 하고 나서는 펴고. 어우, 제이님 지금 또 한 번 넘어졌어요. 뭐 큰 부상 이런 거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진행을 하고 갑니다. 일어났어요. 뒤에 일어난 거 보이시나요? 자, 설질이 아주 좋진 않아도 타는 데는 뭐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눈이 지금 푸석푸석하기 때문에 가다가 멈추면은 잘 안 나가서 탄력을 받아야만 지금 내려갈 수가 있는 상태예요. 여기가 조금 평지 코스다 보니까 잘 안 나갑니다. 여기 앞에가 바로 초보 코스거든요. 한 삼십 미터만 가면 초보 코스인데, 제가 슈턴을 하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하나, 둘, 자, 슈턴 하는 거 무릎 굽히는 거 보이시죠? 이쪽 무릎 굽히죠? 다시 무릎 굽히죠? 앞쪽으로 탔다가 뒤쪽으로 탔다가 앞쪽으로 탔다가 뒤쪽으로 탔다가 앞쪽으로 탔다가 뒤쪽으로 탔다가 앞쪽으로 탔다가 뒤쪽으로 탔다가 앞쪽으로 탔다가 뒤쪽으로 탔다가. 제가 이번엔 바꿔서, 면을 바꿔서 구피로 타보겠습니다. 지금 카메라를 잠깐 팔을 바꾸느라고 속도를 조금 줄였어요.
뭐 구피로도 long turn도 가능하고 short turn도 가능하고 어, 뭐 다 됩니다. 지금은 short turn을 하고 있어요. 아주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지금은 약간 long turn, change 않고 계속 한쪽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시 이번엔 체인지. 자, 팔도 바꾸고 발도 바꾸어서 이번엔 레귤러로 탑니다. 지금 방향이 바뀌었죠. 풍도 방향입니다. 저 뒤로는 지금 타고 왔던 우리 코스가 보이는데 별로 사람이 없어요. 제가 제일 먼저 출발해서 제일 먼저 왔습니다. 아, 우리 정훈이가 먼저 왔네요. 우리 쌩쌩돌이 우리 아들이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 아들이 빠릅니다. 전 촬영하느라 조금 늦었거든요. 자, 도착. 자, 다음에는 우리 지희양의 중급 코스 촬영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